지난 8월 5일 KF-21 도입에 반대하는 인도네시아인이 꺼리튜브에 악플을 달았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미지가 그의 댓글과 의역본입니다. 그의 말을 정리하면 인니가 돈을 내지 않는 것은 한국이 기술 공유를 거부했기 때문이고, 그래서 이에 격분한 인니가 한국을 퇴출하기 위해 미국, 러시아, 프랑스제 첨단 전투기를 도입했다고 말합니다. 어차피 기술을 주지 않는다면 이제 겨우 비행한 엉터리 한국산보다 외산 전투기가 낫다는 것인데요. 댓글 하나로 모든 걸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확실한 건 인니 정부가 얼마나 무능하고 부패했는지를 보여줍니다. 설계, 작동 방식, 사용하는 무기, 들어가는 부품이 전부 다른 세 나라의 전투기를 한 번에 산다는 것은 비능률의 극치이기 때문인데요. 만약 인니가 새 전투기를 정말로 한 번에 운용한다면 상상도 못할 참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현실에도 불구하고 많은 인니인들이 진심으로 자신들이 좋은 선택을 했다고 믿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손꼽히는 4.5세대 전투기를 그것도 종류별로 구매한 자국에 대한 자부심이 정말 대단한데요. 그런데 이제는 그 자부심도 부리지 못할 것 같습니다. 인니가 구매하기로 했던 F-15 전투기의 생산이 멈췄기 때문입니다. 원인은 제작사인 보잉에 있습니다. 최근 보잉은 우리 국민들이 아주 싫어하는 갑질의 대표 기업이 됐습니다. 한국에게 수조 원에 달하는 전투기 개량 비용으로 덤태기를 씌우며 갑질을 하려 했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비슷한 짓을 자기 기업의 직원들에게도 했던 모양입니다. 회사가 어렵다며 퇴직연금을 건드렸다가 대규모 파업이 일어났습니다. 이에 따라 보잉만 믿고 한국의 뒤통수를 쳤던 인도네시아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보라매 대신 들어오려던 F-15에 문제가 생기면서 어마어마한 규모의 전력 공백이 발생한 것입니다. 심지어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프랑스가 라팔을 공급하지 않고 있습니다. 보라매 사건으로 국제사기꾼 취급을 받게 된 인니에게 대금을 납부하지 않으면 전투기를 팔지 않겠다고 선언한 것입니다. 이것만 보면 정의는 승리한다는 말이 맞는 것 같기도 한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한국에 시비 걸던 인니의 전투기 전력 공백으로 발생되는 참사와 세계 최대 항공사 보잉의 몰락이 항공기 시장에 미치는 파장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난 2010년 7월 15일 김태영 당시 국방부 장관과 변무근 방위사업청장이 참석한 자리에서 한국과 인니의 kf-x 공동개발 MOU가 체결됐습니다. 그리고 당시까지만 하더라도 많은 군 전문가들이 한국과 인니의 협력에 긍정적인 평가를 내렸습니다. 국산 수송기 CN235를 개발한 인도네시아의 설계와 해석, 시험평가, 시제기 제작, 가망 인증을 공동으로 진행해 kf-x 사업에 속도가 붙으리라 생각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 기대는 철저하게 배신당했습니다. 사업단이 발족한 2016년 1월 1일부터 2017년까지 자신들의 경제사정을 이유로 일방적으로 분담금 미납을 시작했고 기대했던 기술 지원도 거의 없었습니다. 되려 코로나를 명분으로 기술진을 철수시켰는데요. 그 결과 한국은 당초 계획과 달리 오로지 한국의 힘만으로 보라매 시제기를 제작해야 했습니다. 이 때문에 보라매 사업이 실패할 뻔했는데요. 하지만 이런 시련조차 우리 개발진의 열정을 막지는 못했습니다. 차세대 전투기를 오직 우리 힘만으로 단독 개발을 해낸 것입니다. 이렇게 한국이 보란듯이 성공하자 국내에서 인니 퇴출론에 힘이 실렸습니다. 아무런 도움도 주지 않으면서 목소리만 큰 진상을 잘라버리고 차라리 이대로 독자 개발을 진행하자는 것이죠. 당연히 이 사실은 얼마 지나지 않아 인니 알려졌습니다. 이에 따라 인니의 국론이 둘로 갈렸는데요. 먼저 하나는 조코 위도도 대통령을 지지하는 친한파입니다. 이들은 지금이라도 서둘러 분담금을 지급해 한인 협력을 유지하는 것이 인니의 국익에 이롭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반대파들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그 중심에는 인니 국방장관 프라보워가 있습니다. 프라보워는 인니의 독재자 수하르토의 사위로 조코 위도도의 한국산 무기 도입을 사사건건 방해한 인물입니다. 그는 선진국의 턱걸이한 한국이 개발에 성공한 무기보다 믿을 만한 다른 선진국의 무기를 사자고 주장했습니다. 지난 수년간 있었던 인니의 만행 중 상당수가 프라보워의 작품이었을 정도입니다. 하지만 이런 막장 행보에도 조코 위도도는 프라보워를 해임하지 못했습니다. 과거에 독재자를 지지했던 국민들의 지지가 상당하고 군부의 지도부 역시 프라보워를 따랐기 때문입니다. 결국 인니의 국방정책은 국방부 장관 프라보워의 뜻대로 바뀌었습니다. 그 결과물이 라팔과 F-15의 도입입니다. 2022년 2월 10일 인도네시아는 라팔 42기와 F-15EX 8기를 도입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같은 날 미국 국방부가 풀옵션의 F-15EX를 인도네시아에 판매하는 것을 승인했습니다. KF-21 48대를 대신해 제공권을 질 미들급 라팔 42기와 다양한 공대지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하이급 F-15EX 8대로 미래 인니 공군을 편제하겠다는 것입니다. 이 소식에 프라보워 지지자들이 환호했습니다. 이제 겨우 비행을 한 해 만에 하는 한국산 전투기보다 여러 차례 실전에서 성과를 입증한 F-15와 라팔이 훨씬 좋다며 인니가 동남아 최강 공군이 될 것이라고 확신한 것입니다. 그런데 인니 국민들이 모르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엄청난 비효율과 예산 낭비, 그리고 부정부패입니다. 이번에 인니가 프랑스로부터 구입한 라팔 42대 도입가는 총 81억 달러, 그러니까 우리 돈 10조 5,700억 원입니다. 이는 기체 하나당 2,500억 원 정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미국이 승인한 F-15EX 8대 수출가는 대당 하나로 5,040억 원쯤 하는데요. 그러니까 F-15EX 8대에 4조 320억 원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인니가 이번에 구입하는 전투기 50대 총도입비는 14조 6,020억 원입니다. 이는 정말 비상식적으로 미칠 듯이 비싼 금액입니다. 그렇다고 사기는 아닙니다. 미사일부터 각종 수리부속과 예비 엔진까지 모든 서비스가 포함된 가격이니 너무하다 싶기는 해도 국제표준에 가까운 금액이긴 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비싼 것은 사실입니다. KF-21 보라매가 개발비와 120대 양산 비용을 합쳐 18조 원이 투자된다는 것과 비교하면 인니의 전투기 금액은 정말 엄청난 금액인데요. 그런데 개발비를 빼고 양산 단가를 기준으로 하면 격차가 더 심합니다. 현재 보라매 대당 예상 단가는 750억 원입니다. 미사일이나 각종 부품을 예비로 붙여도 대당 수출 단가가 1,000억 원 안팎일 가능성이 높은데요. 이렇게 보면 라팔은 보라매보다 2.5배 비싸고 F-15는 무려 5배가 비쌉니다. 그렇다고 가격만큼 성능 차이가 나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인데요. 보라매 블록2를 기준으로 할 때 스텔스성과 탑재 가능한 무장의 종류와 임무 영역에서 보라매가 라팔과 F-15를 압도합니다. 그러니까 보라매가 훨씬 싸고 훨씬 성능이 좋은 것입니다. 게다가 인도네시아와 한국은 인니가 공동개발비를 대는 조건으로 KF-21 48대를 원가에 사기로 약속했었습니다. 따라서 인니는 약 4조 원 정도면 KF-21 블록1 48대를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인니는 무려 3배나 되는 웃돈을 주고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보라매와 성능 격차가 심해질 전투기를 도입한 것입니다. 이에 대해 전문가들은 독재 시절부터 부패했던 인니 군부가 프라보워와 결탁해 초대형 비리를 저지르고 있다고 말합니다. 수입대금의 1%만 받아도 수천억 원에 달하는 거대 사업이다 보니 그럴싸한 명분을 붙이기 좋기 때문에 가격이 비싼 F-15와 라팔을 골랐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인니의 문제는 이게 다가 아닙니다. 전투기의 유지관리도 안 됩니다. 현재 인도네시아는 프랑스산 전투기를 운용하지 않습니다. 러시아제 수호이 17과 수호이 30, 미제 F-5와 F-16이 군의 주력인데요. 그런데 라팔과 F-15는 사용하는 부품이 표준 단위부터 다 다릅니다. 미국은 인치, 프랑스는 미터를 쓰는데요. 그래서 부품 호환도 안 되고 조종법도 다릅니다. 당연히 훈련기도 다른 것을 써야 하는데요. 군사학을 조금만 안다면 군의 무기를 여러 국가의 장비로 써야 한다는 건 정말 심각한 문제로 인식하기 마련입니다. 이를 잘 보여주는 사례가 폴란드입니다. 지난 2010년대 폴란드는 한국의 T-50 대신 이탈리아제 M346을 자국의 훈련기로 채택했습니다. M346이 저렴한 것도 있었지만 미그 29와 수호이 21을 주력으로 쓰던 폴란드 공군 입장에서 러시아 훈련기 야크 130을 원본으로 한 M346이 더 좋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하지만 폴란드 공군의 전투기가 전부 미제로 교체되자 폴란드는 곧바로 M346을 버리고 FA-50 48대 구입을 결정했습니다. 중견국인 폴란드마저도 여러 체계를 섞어 쓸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FX 사업에서 한국이 유로파이터나 라팔이 아니라 F-15K를 선택한 건 역시 같은 이유입니다. 그런데 인니는 프랑스와 미제 전투기를 동시에 도입했습니다. 심지어 러시아제, 브라질제 전투기도 운영 중인데요. 이래서야 누군가 실수로 F-15에 소련제 볼트를 끼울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간단히 말해 종류별로 부품을 사야 해서 돈은 돈대로 무진장 나가는데 관리가 어려워 가동률은 낮아지고 사고 위험은 폭증하게 된 것입니다. 이 정도면 국가 전력은 곤두박질 칠 수밖에 없습니다. 군사무기를 모르는 일각에서 각 나라마다 뛰어난 무기를 도입하면 좋겠다고 생각하겠지만 그것은 말 그대로 생각이지 현실적인 방법이 아닙니다. 실제로 군에서 구입하는 무기 중 3대 7로 무기 구매 비용을 산출하는데요. 3이 무기의 처음 도입 비용이고 7이 향후 발생할 수리 및 관리 비용입니다. 이런 것을 알고 있다면 지금 인니의 이러한 짬뽕식 무기 편제는 그야말로 국가적 자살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런데 아직 놀랄 일은 하나 더 남았습니다. 바로 보잉의 붕괴입니다. 현재 보잉은 최악의 경영난을 겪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팔아치운 보잉 737 결함으로 인한 대규모 인수 거부, 코로나로 인한 민항기 계약 중단으로 막대한 타격을 입었기 때문인데요. 그러자 양아치 기업답게 해서는 안 될 짓을 했습니다. 직원들의 퇴직연금에서 기업의 기여금을 8,000달러, 그러니까 우리 돈 1천만 원으로 퉁치려 한 것입니다. 이에 보잉사 직원들이 격분했습니다. 보잉이 건든 연금은 401k라는 이름으로 기업과 직원이 함께 퇴직금을 내는 대신 펀드로 운영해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는 상품이라 국민연금이 없는 미국인들에게 사실상 유일한 노후수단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보잉 직원들이 대규모 파업에 들어갔는데요. 그런데 파업에 가담한 지역 중 세 곳이 전부 군용기 공장입니다. 이곳은 F-15, F-18, T-7을 생산하는 곳인데요. 이로 인해 인니가 산다던 F-15의 도입이 크게 지연됐습니다. 즉 돈을 줘도 구매가 어려운 상황이 된 것이죠. 게다가 프랑스 역시 인니에게 차가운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틈만 나면 돈을 못 내겠다던 인니의 모습을 보고 성금을 내지 않으면 전투기를 인계할 수 없다고 선언한 것입니다. 한마디로 인니가 KF-21 보라매를 대신해 선택한 모든 전투기 도입이 중단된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이 때문에 인니 내부에서 수호이 35를 사자는 이야기가 다시 등장했는데요. 하지만 러시아 공군이 우크라이나에서 큰 손실을 입어 기존에 생산된 수호이 35가 전부 러시아 공군에 가고 있고 그마저도 서방의 수입 제재로 생산량이 시원찮아 인니에게 팔 물량이 없습니다. 결국 인니는 한국을 배신했다가 막대한 국가적 손실뿐만 아니라 자국 공군의 엄청난 공백을 메울 길이 없어졌습니다.
반면 한국은 승승장구하는 모양새입니다. 보잉의 T7 공장 파업 때문입니다. 과거 미공군은 T-50A를 차기 훈련기로 도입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보잉의 떼쓰기와 미 의회의 압력에 굴복해 T7을 선택했습니다. 대신 2024년까지 양산한다는 약속을 지키라고 요구했는데요. 그런데 보잉은 이것도 실패했습니다. 양산 단가를 낮추려고 저가 인력을 쓰다가 온갖 결함이 터졌고 결국 사업이 지연됐는데요. 이 와중에 공장까지 파업한 것입니다. 이에 미 공군이 격노하고 있습니다. 매 훈련기가 추락하는 판에 좋은 대체품을 두고 미완성 결함품을 기다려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 덕에 T-50을 미공군이 다시 선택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이 막장극을 옆에서 지켜보던 미 해군이 보잉의 갑질에 분노해 자신들이 진행 중인 차기 훈련기의 요구사항을 크게 올렸습니다. 이로 인해 보잉의 T7이 탈락할 것이란 게 전문가들의 중론인데요. 저가형 T7으로는 만족할 수 없는 기능을 넣어 미 해군도 T7을 받지 않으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되면 사실상 미 공군과 미 해군이 도입할 기체는 한국의 T-50이 유일한 훈련기 후보가 되는 것입니다. 같은 사건으로 인니는 불행해지고 한국은 경사가 난 것인데요. 여러 고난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기술 발전에 매진한 우리 연구진의 노력이 이제야 빛을 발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상 꺼리튜브였습니다. 안녕하세요. 꺼리튜브입니다. 여러분의 가분한 성원에 힘입어 군사무기에 관심 없는 분들도 쉽게 이해하실 수 있는 대한민국의 육해공 군사무기의 숨은 비하 이야기를 책으로 엮었습니다. 하루 종일 검색해도 절대 찾을 수 없었던 비밀스러운 내용을 이제 책으로 만나보세요.